따마샤! <laughs> 다 물어봐요, 다 대답해줄게. 아이, 그런 걸 하냐? 아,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동계 스포츠 선수는 <laughs> 김연아, 윤성빈.
아, 진짜. 나중에 대답할까?
지금
해봐요. 안녕하세요, 윤성빈입니다.
꿈빈이가 몸을 풀고 있는데 이동을 해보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 던진다, 던진다. 저 꿈빈인가요?
네, 꿈빈이.
아, 남자 중학생 아이하고는 되게 어색할 텐데. 큰일 났네, 이거.
이랑 다 하시는 거 제가.
네, 중학생들은 안녕. 안녕. 꿈빈이구나.
네.
너무 떨어져 있는데 좀 인데
심리적 거리감이 떨어져 보여가지고.
원래 남자들은 그래요.
<laughs>
좀 안아주시고.
그 남자들끼리 이렇게 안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도 뭐 안 할 수 있지.
아.
그래, 그래. 요즘 훈련하는 데 있어서 뭐 어려운 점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나?
창이 안 날아간다.
창이 안 날아간다. 제일 큰 문제네. 꿈빈이가 나한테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 알고 싶다라고 들었거든?
네.
국대 코치 시간으로 넘어가서 알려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
네.
어우, 해가 뜨겁다.
이게 해가 있으면
자, 슬레이트.
슬레이트 그냥 이거 치면 안 돼요?
좋습니다.
뭘 가져와서 이렇게 찍어요? <laughs> 네,
좀만 한 번 더 크게 해주실래요?
네, 한 번 더.
네, 하나, 둘, 셋.
자, 윤성빈 선수 만나니까 어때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걸려요, 걸려. 여기 날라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월드비전 꿈날개 클럽에서 이렇게 지원해 주셔가지고 또 윤성빈 선수 이렇게 만나게 된 광주 사는 꿈빈이라고 합니다.
오늘 중학생 선생님을 내가 한번 열심히 해서 이겨보겠다. <laughs>
긴장한 것 같아요.
아닙니다.
하체를 배우고 싶다고?
네네. 배우고 싶은 코어 운동이랑 하체 운동이 있는데.
그래, 영상 보내줘서 봤어.
아이고.
스쿼트 좀 약하던데? <laughs> 근데 나는 이 웨이트를 너무 강하게 이렇게 하는 걸 별로 추천하진 않아. 지금 너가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이렇게 막 무게를 더 늘리고 싶고 그런 거야?
네. 아니요, 그냥 보강 아플 때도 많고 뒤 햄스트링도 안 좋았고.
어디가? 다리 내가 좀 만져봐도 되겠니?
네.
내 유튜브 본 적 있어?
네.
노르딕컬 알지? 그게 햄스트링 진짜 좋은 운동이야.
저도 따라하다가 그냥 이렇게 꼬꾸라지 넘어졌어요.
그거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다쳐.
아.
점차 늘려가야지. 노르딕컬 해야겠다. 햄스트링 약하대. 또 뭐 내전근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물어봤어요? 구독했는지?
그 예의 아니다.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예의 아니다. 당황스럽게 만들지 말자고.
아유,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네.
오케이. 일단 꿈빈이가 내 다리를 좀 잡아주겠니? 발목을 꽉 잡아야 돼.
발목을요?
꽉, 꽉, 꽉 눌러야 돼. 꽉.
네.
꽉 눌러야 돼. 원래 이렇게 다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버티다가 이렇게 올라오잖아.
네, 네.
처음엔 못해. 그러니까 버티면서 내려가는 것만 생각해. 버티는 것만 생각하고 내려갔다가 너가 팔 힘을 써서 이렇게 올라와.
아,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스스로 올라올 수 있게 되거든.
네. 네.
내가 잡아줄게. 한번 해봐. 버티면서 내려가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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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 밀면서 올라오고. 그렇지.
와,
더 세게 밀어야지. 그치. 이렇게 해도 운동이 돼, 안 돼?
완전 돼요.
되지.
오는데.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하다 보면은 너가 나중에 혼자 할 수 있는 때가, 그렇게 되면은 네 햄스트링은 이미, 보통 런지는 앞으로 그냥 이렇게.
네. 네.
근데 뒤쪽 말고도 이렇게 이걸 앞으로 이렇게 잡아.
네.
사이드 런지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좀 무거울 수도 있는데. 그치. 그치.
와.
그렇지. 이게 엉덩이에 자극이 진짜 많이 와. 하다 보면.
아.
<laughs> 그만, 그만, 그만. 더 알려줄 게 있나? 너가 내 발목을 한번 잡아볼래? 이렇게 깍지를 껴서 내 발목 뒤쪽을 잡아봐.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너가 원하는 게 보강 운동이니까.
네. 이렇게 누워가지고.
응. 당겨서 들면 돼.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다 이런 뭐 무게를 이렇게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 것들이 꼭 효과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상 없이 길게 길게. 이게 센 사람이 오래 살아남는 게 아니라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센 거니까 잘 관리를 해서.
도움이 좀 됐어요?
완전 지금 벌써 여기 전.
이게 맨발로 올라간 거랑 신발 신고 올라간 거랑 전혀 달라, 느낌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몸풀기로도 하는데 많이들 하는데 한 발로 올라가서 눈 감고 버티는 거.
네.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여기 올라와서 눈 감고 1분 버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장담해. 나도 안 돼, 이제. 나 한번 해보자.
아.
궁금하네. 시작. 자, 바로 넘어가잖아. 안 된다고. 근데 예전에 어떻게 했냐? 아무도 없어. 자, 한번 그럼 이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좋아요. 이제는 내가 알려줬으니까 이제 좀 바꿔서.
가시죠. 어? 아이고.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닌데.
어우, 던지기 어렵겠다.
저기 카메라 있는 데까지 갈까요?
안 갈 것 같아? <laughs> 안 갈 것 같아.
보통 성인분은
성인분 한 80?
6, 70, 6, 70.
80까지 하잖아? 6, 70?
한국 신기록이 83m 93, 99.
83m. 대맛이야! 이렇게 던질게. <laughs> 알았지? 아니, 육상 보면은, 시합 보면은 던지고 나서 날라오고 있잖아. 야! 야!
음파 쏘네, 음파.
자, 이제 창을 한번 배워볼 텐데. 대맛이야. <laughs> 자르반 같은데 창이 이 양쪽이 달라요.
제가 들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 중학교랑 여자 고등학교가 쓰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 고등학교랑 성인부가 쓰는 얘가 좀 두껍고 깁니다.
우리 또 나의 창 던지기 스승님과 나랑 대결을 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중학생이니까 중학교부를 던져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전 성인이잖아요.
네.
그럼 저는 이걸 던져야 될까요?
네.
약간 우리 약간 <laughs> 그동안 해왔던 핸디캡이 약간 바뀐 것 같은데? <laughs> 아, 월드비전 결이 어떤 결인지를 모르겠네 내가.
그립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들어가 있는 홈이 있어요.
네. 이건가요?
네.
어.
중지 손가락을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네. 이게 맞아요?
네.
너무 불편한데?
네.
저 잘못 알려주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일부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딱 채면서 네, 그립을 채는 거예요.
네. 약간 실밥 채는 느낌인 거구나. 아.
스텝을 밟아야 되는데 어떻게 밟아야 되지?
어떻게 밟는지 난 그거
<laughs> 달려오다가 그래서 딱 틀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보세요. 다시 한 번만. 이게 한 번 보고 온다고 되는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심을 뒤쪽에 두고 뒤로 한번 줬다가 3스텝을 앞으로 이렇게 왼발 밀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뒤쪽에 두고 그냥 던지자. <laughs> 안 되겠다. 오케이. 일단 중심 뒤로 갔다가 여기서 야 뭐야 어떻게 이렇게 맞아요?
네. 아니 그거
<laughs> 약간 속아지는 느낌이다.
네, 그렇게요.
아, 이렇게?
네. 그리고 그 창을 여기 관자놀이 쪽에 이렇게 좀 더 이쪽에 이렇게 안 이렇게요.
아 너무 얼굴 긁으면 어떡해요? 티야?
아, 네. <laughs> 어깨 힘을 좀 빼고 이렇게 아치 자세를 만들어요.
오.
던지면
이렇게?
오른쪽만 이렇게 뒤에서 좀
이렇게? 이런
등 이것만 좀 더
이건 나 이거 진짜, 진짜 지낼 것 같아. 쓸데없는 근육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팔꿈치가 먼저 안 나가게.
이렇게 나가는 건가?
네, 그런 느낌으로 이제 파리채로 파리 잡듯이 이렇게 빵.
아 오케이. 배운 거 토대로 해가지고 그냥 한 번씩 가볍게 한번 던져보는 거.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네.
이렇게 가다가 아우씨!
오. 오.
이거 장애 파울도 있나? <laughs>
이렇게 줄을 그어요. 그 선을 넘어가면 파울이에요.
이 정도면 넘어간 거예요?
아니요, 저 정도는.
안 넘어갔죠?
네.
다행이다.
아이고.
다시 던지면 돼. 잘 던질 때까지 던지면 돼. 헤이, 헤이. 이게 창이 근데 원래 안 꽂히는 거예요?
망한. 아, 제가 좀 그 실력이 떨어져가지고.
기합이 없어서 그래.
자, 데마시아, 데마시아 한번 외쳐요.
데마시아!
좋아, 좋아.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잘 던진 것 같은데?
오, 오, 괜찮았어요.
시합하기 전에 해요. 알았죠?
네, 네.
그러면 진짜로 스타 된다. 데마시아!
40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40 아니.
개인 최고 기록 몇이에요?
그래서 42m까지. 데마시아!
좋아, 좋아, 데마시아.
오, 훈련 때보다 더 나오는 것 같은데요?
창 갖다 주세요.
그 던져주세요, 그냥. 선수들은 그 훈련할 때 창 던질 때 자기가 가져오나?
네. 네.
아, 나 진짜 비효율적이다. 이거 훈련.
감사합니다.
혼자 너무 지금 왔다 갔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데마시아 하면서 던질게 나는. <laughs> 간다.
네.
대맛이야!
와.
<laughs> 기록 재주세요. 사람들이 창은 던지면 무조건 꽂히는 줄 알잖아요.
네.
꽂혔을 때 그게 기록인 줄 아는데
그냥 이렇게 쓸릴 때가 있어요. 대회장 같은 경우에서는 처음 이제 떨어진 부분을 체크를 해서 기록을 측정을 합니다. 파울 같은 경우에는 저기 앞에 선이 있는데, 네, 이제 던질 때 나가도 파울이고 던지고 나서도 나가면 파울이에요.
저 앞에 흰선 말하는 거죠? 네. 파울이고
이렇게 떨어져도 파울.
창의 뒷부분이 먼저 떨어지면 또 파울이라는 거죠.
네네.
꽂히지 않아도 앞부분이 먼저 떨어진 상태에서 앞으로 그냥 지나가는 거 괜찮다는 거죠.
네네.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한 번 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됐어요? 내가 먼저 할까 먼저 할래요?
먼저.
쫄?
<laughs>
<laughs> 대맛이야!
아, 와.
파울이야 파울. 41. 근데 어차피 1차식이 파울이야 파울.
아, 가자! 아, 왜 안 나오냐?
긴장했네. 원래 시합 때도 좀 긴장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연습 경기를 말아먹는.
네, 저 시합 때 긴장하면 안 되는데. 저는 시합 때 항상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여기서 제일 짱이다. 다른 사람들은 다 내 발밑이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좀 편해요. 그렇게 한번 해봐요.
네.
그런 생각으로 내가 지금 다시 할게요. 꿈빈이는 내 밑이다. <laughs>
와. 올림픽 금메달 리스트를 내 아래다 둔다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
미래에 내가 눈앞에 있는 윤성빈보다 더 잘 될 거니까 뭔 상관이야.
아, 가자! 오, 제일 많이 나왔어.
올.
오, 다른데요.
이제 보시는 분들이 저것도 못 던지냐.
그치. 너가 던지는 걸 한번 보여줘, 예시로. 일반인 남성의 예, 좋지 않은 예. 해봐, 멋있어. 대맛이야 외치고. 미치겠네 진짜. 그렇지, 좋아야지. 창 던지기 한번 배워봤는데 어땠어요?
어른이랑 이렇게 해볼 줄 몰랐는데.
저도 오늘 제 선생님이 중학교 2학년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조금 가벼운 마음. 내 채널 나온 사람들 다 군대 가는데
일주일 동안 런지 자세로 걷기, 데드리프트로 걷기.
데드리프트로 걸을 수가 없는데?
런지로 걸으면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요.
아직 잘못됐네. 그 터진 느낌을 즐길 줄 알아야지.
또 아니에요?
운동선수를 안 했다면 나는 평범한 직장인 연예인.
평범한 직장인.
나도 평범한 직장인.
두 분 다 이유가.
뭐 그런 비주얼은 아니잖아요.
눈 떴는데 경기 시작 30분 전, 몸 완벽하게 풀고 컨디션 좋은데 경기 취소.
난 눈 떴는데 경기 시작 30분 전. 시합은 쉽잖아요. 네? 전 시합하는 게 제일 좋았어요. 네, 빨리 끝나니까.
빨리 끝나니까. 원래 시합하는 시간보다 몸 풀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운동하고 나서 식기 금지. 운동하는 날에 물 못 먹기.
<laughs>
다시 태어난다면 잘 나가는 운동 100만 유튜버, 올림픽 금메달 땄지만 인기 없는 운동선수.
야, 이거 먼저 한번 대답해봐요.
잘 나가는 운동 100만 유튜버.
벌써? 나도 잘 나가는 100만 운동 100만 유튜버 할래.
그거 두 개 다 하시겠네.
금메달 땄지만 인기 없는 운동선수 내 입으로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이유는?
인기 많. <laughs> 좀 유명해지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알려서 뭐 할 건데?
돈을 벌.
결국엔 돈 벌고 싶은 거잖아.
네.
돈을 쫓으면 안 돼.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은 어차피 쫓아와. 알겠지? 운동선수는 운동을 잘하면 돈이 쫓아와. 돈을 쫓아가면은 이제 운동선수로서의 생명은 끝인 거지. 아이, 그런 걸 하냐? 아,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동계 스포츠 선수는 <laughs> 김연아, 윤성빈.
아, 진짜. 나중에 대답할까? 나중에.
아, 지금
해봐요.
윤성빈. 아, 이게 이유가 있어요, 저는. 그 김연아 선수는 제가 직접 경기를 보지는 못했거든요.
네. 왜?
그 나이 2009년생. 그래서 김연아 선수는 직접 못 봤는데 윤성빈 선수는 평창 때
그 이유는 간단하네. 누군지 모르는 거야.
<laughs> 아, 그런 건 아닌데
콜팝 알아? 콜팝? 롤리팝 알아? 롤리팝? 연하의 햅틱 몰라? 네. 모르지. 야, 근데 공구면은 야,
이제 올림픽을 금메달 따셨잖아요. 그걸 따셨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좋았지?
저도 <laughs>
좋았어. 좋았고 나는 이제 준비했던 그 모든 과정들이 다 하나하나씩 다 생각나고 그 준비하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 이때가 제일 많이 생각이 났지.
네.
그 힘든 것들 다 끝이다 라는
운동을 하면서 항상 잘 된 건 아니잖아요. 어떨 때 막 끊기고 꺾이고 그랬을 텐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난 사실 선수 생활을 하면서 떨어진 적이 없어.
와. <laughs>
중간에 난 떨어진 적은 없고 계속 상승 곡선을 타다가 조금 떨어지기 시작할 때 나는 그만뒀어. 그 이유는 이미 난 상승 곡선을 탔을 때 이걸 그만하고 다른 삶을 살겠다라는 어떤 그 목표가 확실을 했어서 이제 확신을 지었을 때 이미 선수 기량이 이제 그쪽으로는 이미 마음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떨어졌겠지. 아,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왔구나. 좀 떨어졌을 때 어떻게 극복하는지 이런 거 궁금했지.
와, 대박인데. 아니,
그러니까 항상 잘할 거라고 생각해. 너가 무조건 잘한다. 난 무조건 잘한다. 이거를 계속 난 주입을 시켜. 내가 잘났다라고 생각해야 돼. 계속. 운동선수들은 특히나 더 그래.
운동 끝나고는 뭐 하세요? 이제 훈련 끝나고.
운동 끝나고? 훈련 끝나고 쉬어야지.
아,
아무것도 안 해. 너도 그렇지?
저도 가만히 누워있고 운동 끝나고.
응. 근데 그러면 안 돼. 난 잘못된 예야.
뭐 쉴 때 쉬는 것도 중요한데 좀 쉬는 시간에 좀 너한테 도움되는 걸 좀 해. 근데 요즘에는 막 누워서 막 유튜브만 보고 막 이렇게 하잖아. 뭐 정말 유익한 유튜브를 볼 수도 있겠지. 근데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실제로 이게 행동하고 실천해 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되니까 너한테 좀 도움되는 걸 좀 해. 공부 좀 해.
네.
공부 좀 해.
수업 시간 앉아요.
어?
앉아요.
앉아?
네.
그게 공부를 하는 건 아니야. 자는 게 있고 냉정하게 얘기해서 열심히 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국 스타일로. 미국 애들은 알지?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네.
내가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너한테 하라고 하는 거야.
아, <laughs> 네.
알겠지? 근데 시간 지나고 나니까 무조건 해야 돼, 진짜로. 아, 너무 아저씨 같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아니,
이제 운동하고 훈련할 때 있어서 좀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잖아.
그쵸. 꿈날개 클럽에서 안 그래도 장학금도 계속해서 받고 있고 여러 가지로 너무 많은 도움 주시고 지금 여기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도 월드비전 덕분이니까 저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거보다 잘해.
네.
잘해야 돼. 선수는 열심히 하는 건 의미 없어. 잘해야 돼. 잘하지 못하면 열심히 안 한 선수가 되는 거고,
아,
그렇게 되는 거니까 잘해.
네.
알겠지?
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시작을 못했기 때문에 꼭 저의 어떤 지금까지의 모습이 꿈빈이한테 좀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여러 방면으로 저도 뭐 느끼는 것도 많고 오늘 저의 어떤 그 지나간 그 기운들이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